갑니다. 가자! 고! 스탯은요? 오! 오, 이거 뭐지? 금뽕인가? 더블뽕이라는 함정이 있습니다. 일단 금주뽕인가요? 금주뽕 아니고요. 얼굴 없네요. 어, 그럼 컴뽕일 듯? 아니라고! 뽕이 아니라고! <laughs> 골드팩, 실버팩 합쳐서 뜯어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가자! 고! 테두리 나오지마! 아이, 나오지 말라니까! 이제 실버팩에서 골드가 나왔다는, 아, 은광을 캐러 왔는데 금을 캤어요. 도금일지 아니면은 진짜 금이 나왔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샥. 어, 도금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 나쁘지 않게 나왔습니다. 팀은요, 기아. 오! 자팀플레 뽑았는데요? <laughs> 자팀플레가 나왔어요? 아, 장스나인 것 같은데. 열어볼게요. 이분은 누구신가요? 야, 이걸 보고 맞추네. 장성호가 나왔습니다. 아하, 일루가 넘쳐나네요. 아. 자, 먼저 등중량은요, 오십일. 망이네요. 조항만 조금 잘 붙어 있었네요. 뒷면은요, 에베 스킬이 <laughs> 스킬이 쓸데없이 좋은데, 아하, 키워야 되나? 레프트가 있나 한번 볼게요. 어, 박재상 있군요. 자, 좌익수 포지션 조합 포즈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골글! 자팀 골글! 자, 박철우 골라주세요. 자팀 골글이 나왔습니다. 일, 삼, 사, 오, 육 동시에 눌러볼게요. 자, 가봅시다. 자팀 골글 골라보자. 갑니다. 고! 오! <laughs> 자팀 골글 뽑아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어휴, 자팀 골글이 하나 또 늘어났네요. 저기 컬렉션이 하나 붙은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 아, 장성호 여기 또 있네. 이런 장성호가 둘이었네요. 음, 예, 이건 에베로 가는 게 맞죠. 네, 에베로 바꿔주고, 그리고 박철우는 누구랑 바꿔주냐. 어, 이거 골글을 그냥 뽑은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 그렇네요. 쓸 수 있을지는 나중에 강화해보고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계정은 매일같이 일일 출석만 합니다. 그래서 푸시로만, 순수하게 푸시로만 모은 거, 푸시하고 요 출석부 칠 일차 출석이랑 요 출석 체크 요걸로 해서 받은 것들로만 모아놓은 아이템들이 요거예요. 자, 다음에는 실버팩 뜯어보겠습니다. 갑니다. 고!
플레가 하나 나온 것 같죠? 맨 왼쪽에 거 플레. 플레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탯은요? 네, 테이블 세터형. 엘지 누구신가요? 투수인가? 아, 최동수군요. 증증량 육십일, 하체 단련 달려있고요. 뒷면은 밀하당 달려있는 최동수입니다. 골드팩 열 장 갑니다. 가자! 고! 여기 테두리가 몇 개 보이죠? 플레 두 개? 플레 두 개. 오, 희둘, 풀둘 나왔습니다. 자, 왼쪽 스탯은요? 아하. 네, 그렇습니다. 컨다운이면 김성욱이네요. 컨다운일 리 없을 것 같고요. 김성욱 나왔. 오이! 진짜 컨다운이라고? 십칠 엔씨네요. 김성욱 컨다운. 등증량 육십이. 레전드도 안 붙어있네. 우와. 뒷면은요? 매개직. 와, 괜찮게 뽑혀 나왔고요. 다음에 요거는요. 어, 이번엔 파워가 좋아요. 팀은요? 에스케이 박경완이네요. 포수 나왔습니다. 공격형 파워형 포수 박경완이 나왔습니다. 등장량 오십구. 아, 풀스윙 히터 달려있었군요. 뒷면은요? 네, 풀대에 달려있는 박경완입니다. 코치팩 뜯어볼게요. 갑니다. 고! 열 개. 테두리 여기도 플레가. 자, 마지막 플레는요, 어느 팀인가요? 에스케이 정경배? 백재호 코치군요. 십오 에스케이 백재호 코치. 하위 타선 수비는 꽝. 그렇습니다. 자, 히어로 네 장 모두 사용하기 갑니다. 가자! 고! 고요. 성구 괜찮고요. 백인호, 박경완. 네, 쌍방울. 오! 골글? <laughs> 야, 이, 야, 이 계정에서 골글? 그리고 또 에스케이 각이라더니. 아, 골글 나와버렸고요. 더 좋은 파워가 테임즈! 테임즈가 여기서 십오면 컬렉션인데? 아, 십육이군요. 아, 이 십육 엔씨에 테임즈가 없는데 여기 나오네. 배 아프네. 아, 박경완 골글 그리고 테임즈 십육 시즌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골글 선수 첫 번째 라이브 팩 갑니다. 가자! 고! 첫 번째 라이브 플레이는요, 스탯은요, 음, 라이브인 거 감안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엔씨? 어, 처음 보는 사진인 것 같은데?
김건태 컨업이었네요. 등중량 오십일 망 결정구 이닝히터 얼음장. 색깔은 노릇노릇하지만 예, 조금 애매한 스킬들. 갑니다. 가자! 고! 스탯은요? 오! 오, 이거 뭐지? 금뽕인가? 스탯이 괜찮네요. 더블뽕이라는 함정이 있습니다. 일단 감안하고 보세요. 자, 금주뽕인가요? 금주뽕 아니고요. 좋아도 컴뽕입니다. 자, 엔씨 나왔고요. 얼굴 없네요. 어, 그럼 컴뽕일 듯? 아니라고! 뽕이 아니라고! <laughs> 이명기가 스탯이 이렇게 붙었다고. 말도 안 돼. 이명기 지금 기록이 썩 좋진 않거든요. 아직 삼 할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등중량 볼게요. 육십사에 예, 레훈. 그렇죠. 스탯뽕은 역시 레훈이죠. 레훈! 뒷면은요? 야, 레훈의 에이스 킬러가 붙어있네. 레훈이 달려있는, 예, 이명기였습니다. 라이브 풀팩 갑니다. 가자! Go! 마지막입니다. 스탯은요? 네. 네, 윤길현? 윤길현 출장은 하고 있나요? 등장량은요? 육십일. 잘 붙었네요. 잘 붙어서 이 정도. 예, 지금 노멀 스탯 보이시죠? 네, 처참합니다. 경기 잘 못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끝판왕은 달려있어요. 끝, 얼, 견, 에이에이에이를 찍을 수 있는, 예, 등급 깡패, 등급만 깡패입니다.